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. 이 모양은 가볍게 이길 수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가볍게 이기는 수를 한번 찾아보십시오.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일단 병이 이렇게 내려가야겠죠. 내려갔을 때 포가 잡으면은 어떻게 될까요? 예, 바로 들어가고요. 이렇게 피하면은 어떻게 할까요? 여기서 이 포는 뭐 먹을 필요도 없습니다. 2, 4를 이렇게 가운데로 당겨 놓으면 최소한 둘 게 없죠? 예, 이건 뭐 내려가 볼까요? 빨리 포를 넘길 시간이 없죠. 장군 치고 이 포가 요 자리 딱 가면은 외통입니다. 그렇죠? 여기서 넘겼을 때 뭐 한 수 쉬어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먹고 둘 게 없죠? 똑같아집니다. 이렇게 장군 치면 됩니다. 그러면 처음에 이렇게 왔을 때 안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 안 먹으면 이렇게 장군 치고 먹을 때 잡고 놓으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요? 요 포만 살짝 넘겨놓으면 끝납니다. 네, 궁이 갈 곳이 없죠? 요 장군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. 둘 게 없잖아요? 그렇죠? 그래서 이 포가 이렇게 오면은 간단히 이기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한이 간단히 이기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